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임신하지 못하고 아기를 낳지 못한 너는 노래하여라 해산의 고통을 겪어 본 적이 없는 너는 환성을 올리며 소리를 높여라. 아이를 못 낳아 버림받은 여인이 남편과 함께 사는 여인보다 더 많은 자녀를 볼 것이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너의 장막 털을 넓혀라. 장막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펴라. 너의 장막 줄을 길게 늘리고 말뚝을 단단히 박아라. 내가 좌우로 퍼져 나가고. 너의 자손이 이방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며 황폐한 성읍들마다 주민들이 가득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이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당황하지 말아라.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젊은 시절의 수치를 잊으며 과부 시절의 치욕을 내가 다시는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너를 지으신 분께서 너의 남편이 되실 것이다. 그분의 이름은 만군의 주님이시다. 너를 구속하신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온 세상의 하나님으로 불릴 것이다. 버림을 받아서 마음이 아픈 너를 주님께서 부르신다. 젊은 나이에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받은 너를 주님께서 부르신다. 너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다시 불러들이겠다. 분노가 북받쳐서 나의 얼굴을 너에게서 잠시 가렸으나 나의 영원한 사랑으로 너에게 긍휼을 베풀겠다. 너의 속량자인 나 주의 말이다. 노아 때에 다시는 땅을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내가 약속하였다. 이제 나는 너에게 노하지 않겠다고 약속한다. 너를 꾸짖거나 벌하지 않겠다. 비록 산들이 옮겨지고 언덕이 흔들린다 하여도 나의 은총이 너에게서 떠나지 않으며 평화의 언약을 파기하지 않겠다. 너를 가엾게 여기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너 고난을 당하고 광풍에 시달려도 위로를 받지 못한 예루살렘아 이제 내가 홍옥으로 벽을 쌓고 청옥으로 성벽 기초를 놓겠다 홍보석으로 흉벽을 만들고 성류석으로 성문을 만들고 보석으로 성벽 둘레를 꾸미겠다 나 주가 너의 모든 아이를 제자로 삼아 가르치겠고 너의 아이들은 번영과 평화를 누릴 것이다 내가 공의의 터 위에 굳게 설 것이며 억압이 너에게서 멀어질 것이니 너에게서는 두려움이 사라지고 공포 또한 사라져 너에게 접근하지 못할 것이다. 너를 공격하는 자들이 반드시 있겠지만 그것은 내가 허락한 것이 아니다. 너를 공격하는 자는 누구든 너에게 패할 것이다. 나는 대장장이를 창조하였다. 그는 숯불을 피워서 자기가 쓸 연장을 만든다. 군인도 내가 창조하였다. 그는 무기를 가지고 사람을 죽인다. 그러나 어떤 무기도 너를 상하게 하지 못하고 너에게 맞서서 송사하려고 일어나 혀를 놀리는 자를 내가 모두 논박할 것이다. 나의 종들아 내가 이렇게 막아주고 그들이 승리를 차지하도록 하겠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너의 장막 털을 넓혀라. 장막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펴라. 너의 장막 줄을 길게 들이고 말뚝을 단단히 박아라. 내가 좌우로 퍼져나가고 너의 자손이 이방 나라들을 차지할 것이며 황폐한 성읍들마다 주민들이 가득할 것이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이사야서 54장은 고난받는 종의 노래에 이어 이스라엘의 회복과 장래의 희망을 전합니다. 이사야는 야곱 백성들이 바빌론 치아에서 겪어야만 했던 수치와 고통의 시간이 끝나고 새날이 다가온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이 당한 고통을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이 겪는 고통에 비유합니다. 자손을 얻지 못한 책임이 오롯이 여성의 몫이 되고 심지어 버림을 받기까지 했던 그 시대의 약자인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의 고통을 이스라엘이 당한 수치와 고통에 비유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이제 아이를 못 낳아 버림받은 여인이 남편과 함께 사는 여인보다 더 많은 자녀를 볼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녀 역시 이사야의 은유입니다. 열매 맺지 못해 수치와 고통을 겪던 삶이 주님의 은혜로 더 많은 열매를 맺으며 영광을 누리는 삶이 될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에 이사야는 너의 장막 털을 넓히라 말합니다. 장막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펴라 말합니다. 아무 자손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바라보게 하시고 밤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약속하셨던 것처럼 이제 주님은 잉태하지 못해 고통당하는 여인을 향해 많은 아이들과 함께 살수 있도록 너의 장막 덜을 넓히라, 장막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펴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 하늘의 별을 바라보게 하신 것처럼, 이제 이스라엘의 눈을 들어 그들이 좌우로 퍼져나가고 이방 나라들을 차지하며 황폐한 성읍들마다 주민들이 가득한 환이 열린 내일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열리는 은총의 새날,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의 약속입니다. 이 저녁에 이사야가 전한 꿈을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처럼 수치와 고난을 당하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눈을 들어 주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내일을 바라보며 장막 털을 넓히고 휘장을 아끼지 않고 펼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의 자리에서도 눈을 들어 환히 열린 내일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장막의 털을 넓히고 휘장을 널리 펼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